예, 반갑습니다. 사회자께서 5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숙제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에 분들이 이제 중요한 말씀들을 하셨고, 다소 중복된 부분도 있지만은 강조할 사항들은 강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발표자의 어떤 그 주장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감을 하면서 제가 좀 이런 점들은 좀 다시 한번 강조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중심으로 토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방대학에 있는 사람으로서 지방대학 발전 방안이 정책 의제로 설정이 되고 또 어떤 개선책이 나온다 하니까 반가우면서도 이게 이제 지방대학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나라 대학 전체가 안고 있는 문제, 그리고 나가야 될 방향이라든가, 그다음에 우리 사회가 전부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이런 현상과 관련지어서 큰 틀에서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는 그 기획처에 있어 보면서 느낀 점이 이 정부의 역할이 좀 바로잡아져야 되겠다. 앞에서도 그런 말씀을 했지만은, 도무지 정부가 하는 일을 예측하기가 어렵고, 자주 바뀌고 좀 신뢰가 형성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 정부에서는 이런 문제를 좀 확고하게 다지면서 정책들을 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방대학의 발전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 상봉 때부터 지방 공적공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점대학, 산학협력 계속 추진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그 정책들의 어떤 실효성이 왜 약했는지 전혀 성과가 없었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지금 그 지방대학을 발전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조치가 되지 못했던 것, 이런 것들을 좀 반성을 하고 짚어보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역시 이 정부가 해야 될 중요한 일들은 이미 보편화된 이 고등학교 졸업생들의 80% 수준이 대학을 진학하는 이런 과정에서 그 학생들은 굉장히 그 재능이 다양하고 흥미라든가 관심도 여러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되는데 이런 교육을 못하고 전통적인 엘리트 교육에 젖어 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은 엘리트 중심 교육을 항상 염두에 두고 세계 경쟁력만 생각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그 정책과 지방대학의 현실이 불일치가 일어나지 않느냐. 지방대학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재정 지원을 해왔는데 이 역시 이 준비된 대학들이 이제 승자 독점적으로 운영하면서 경쟁 상대가 없으니까 좀 나태해지고 그럼으로 해서 이 지방대학의 어떤 발전이 획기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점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앞으로 그 정부가 해야 될 일은 이 대학의 자구 노력을 강조하고 중시하되 이 기능의 분화와 다양화, 특성화 이것을 해감으로써 획일화라든가 서열화에 따른 어떤 폐해, 이것들을 벗어던지고 지방대학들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역시 이제 정부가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은 이제 자원 통제인데요. 재원을 확보해서 재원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능의 분화와 특성화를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동안의 재정 지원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이 개별적으로 사안별로 가다 보니까 좀 여건이 앞서 있는 대학들이 이것을 다 연구중심 대학에 공모를 하게 되면 여기도 모 대학이, 또 교육을 잘하는 대학에도 하게 되면 또 여기도 또 어떤 대학이, 또 산학협력을 공모를 하게 되면 또 여기도 조건이 좋은 대학이 이거 독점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지역 안에 상대할 대학들이 없으니까 굉장히 안일하게 사업을 운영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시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 재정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통합적으로 가서 연구중심 대학은 연구를 잘하도록, 연구중심 대학에 맞는 그런 기능을 갖도록, 또 교육을 잘하는 대학들은 교육을 잘하는 대학으로 가도록 그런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을 조금 바로잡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사회자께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 교육대학이나 의약학 계열은 지방대학이라고 해도 서울에서도 일부러 찾아오고 그럴 정도로 경쟁력이 강합니다. 왜 경쟁력이 강하냐? 이 숫자를 통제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대학이 발전하려면 이런 분야를 좀 늘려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합니다. 의약학 분야라든가 또 교육대학 분야처럼 이런 정원 관리를 통해서 또 구조조정을 통해서 취업에 대한 어떤 안정감을 제공해주는 그런 분야들을 늘려서, 이를테면 서울대학도 옛날에는 전국에서 우수한 아이들이 진학을 했었는데 최근에 과잉 공급이 되다 보니까 10대 1 경쟁 속에서 굉장히 취약해지는 대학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학계열이라든가 교육대학처럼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분야를 늘려주는 것이 정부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재정 지원이 이공계열이라든가 산학협력에 집중되고 있는데 인문사회 분야의 고른 발전을 위해서 이 범위를 좀 재조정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합니다. 특히 외부에서는 지역공헌 프로그램들을 대학을 통해서 제공을 함으로써 지역 발전과 대학 발전 상생을 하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고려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지방대학의 발전에서는 이제 구조조정이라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그런 과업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구조조정을 어떻게 하느냐? 시장에 맡기고 가만히 놔두면서 부실한 대학들만 낙인을 찍어가지고 퇴출시키는 것, 이런 걸로 나는 만족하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이것을 이제 구조조정을 통해서 대학의 전반적인 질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 2007년 기준, 이제 2007년 기준이라는 건 OECD 자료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OECD 이 평균 교수 1인당 학생 수가 15.8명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32.7명입니다. 중고등학교 수준에 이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대학 전체적인 지방대학 몇 개 대학만 없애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질관리 정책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정원의 입학이라든가 정원의 편입학 제도는 이제는 이제 폐지해야 될 때다. 뭐든지 정원 안에서 학생들을 뽑고 관리하고 하는 숫자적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적인 대학의 전반적인 구조조정을 같이 해야 된다. 부실한 대학, 지방대학의 몇 개만 단계적으로 날개를 찍어서 없애는 것보다는 전반적인 질관리 정책을 펴서 대학의 어떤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 필요하다. 끝으로 이제 지역 인재 채용 할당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방대학으로서 중요한데, 이것을 작동시키려면 이제 법적 근거를 만들어서 실효성을 확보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굉장한 저항이 있을 텐데 이것을 어떻게 이겨내고 법적 근거를 확보할 것이냐 하는 것이 중대한 과제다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들 시간을 잘.